주의 나라 주의 영광 이 땅에 임하소서. 모든 영광 모든.
고백합시다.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참 귀하다. 어느 보석보다 귀하다. 내가 사랑스럽지 않을 때 너를 온전히 사랑하고 너와 함께하려 내가 왔노라. 처음부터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참 귀하다. 어느 보석보다 귀하다. 내가 사랑스럽지 않을 때 너를 온전히 사랑하고 너와 함께하려 내가 왔노라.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사랑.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요, 고 한경직 목사님의 설교집을 보게 되었는데요. 지금부터 57년 전, 1963년 5월 12일이 어머니 주일이었어요. 그 주일에 설교하신 그 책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설교에는요, 밥 피어스라는 목사님에 대한 일화가 있었는데요. 밥 피어스 목사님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월드비전을 창립하신 분이요. 그분은 본래 캘리포니아에 어린 시절을 보내시고 파사디나에서 대학을 졸업하셨더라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1950년에 한국 전쟁 지나서 너무나 많은 고아들이 어머니 아버지 없이 살아가게 되는 것을 보면서 그들을 위해서 기구를, 단체를 만드셨지요. 한경직 목사님과 함께 월드비전을 만드셨는데, 지금 우리가 아는 것처럼 월드비전은 전 세계적으로 가장 큰 구호 개발 기구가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57년 전 어머니 주일에 그 목사님이 피어스 목사님의 일화를 소개하였는데 잠깐 제가 인용하여 알려드립니다.
제가 이번에 로스앤젤레스에 잠깐 둘러서 기독교 선명회 본부에서 같이 예배를 보고 비행장으로 자동차를 타고 나오는데 피얼스 박사가 이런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자기 어머니가 지금 80이 넘었고 힘이 약해서 사실 사람 보기에는 얼마나 더 오래 세상에 계실런지 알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병원에 입원해 계신데 매일 한 번씩 꼭 가서 어머니를 뵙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내가 사실 단점도 많고 성격상 결함도 많은 사람인데 참 이렇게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서 일을 시키고 지금까지 무난히 해온다고 하는 것이 그저 다 내 어머니가 나를 위해 항상 기도해 주시는 그 덕택이며 내가 은혜 가운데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 이 배후에도 이와 같은 기도의 어머니가 있다는 것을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믿음의 어머니의 가마가 얼마나 위대하고 그 어머니의 공헌이 교회와 사회와 국가에 주는 공헌이 얼마나 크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다 헤아려서 말로 할 수가 없는 줄 생각합니다. 2020년 5월 가정의 달 두 번째 주일, 어버이 주일로 어머니의 날로 보내는 날입니다. 민수기를 열고 광야 시작하기 전에 그들을 다 셈하시고 그들을 헤아리고 계심을 보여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지금 가까이 멀리 떨어져 계신 우리의 아버지, 우리의 어머니, 또 우리의 형제 자매들을 헤아리고 계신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여전히 건강하게 살아서 숨쉬고 있다면 우리를 위하여 지금도 기도하고 계신 어머니와 아버지의 그 기도 때문인 줄 믿고, 혹 아직도 주님을 영접하지 못한 우리의 부모님이 계시다면 우리가 기도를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헤아리는 마음으로 오히려 부모님을 우리의 심령에 품고 그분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청년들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그분의 손길, 그 사랑을 우리 청년들의 삶에 담아내어서 부모님을 살리고 세우는, 그렇게 한 개인의 가정을 넘어서 이 땅의 교회와 민족과 나라를 살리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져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아멘. 아멘.